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. 자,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, 심화학습을 해 나가신다면 롤스에 대해서 충분히 어, 틀리지 않고 음, 반드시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분명히 수능에서는 세 문제가 나옵니다. 첫 번째, 바로 사회 정의 파트에서 분배적 정의, 이 파트에서 한 문제가 있고요. 그리고 시민 불복종 파트에서 반드시 한 문제가 있고, 그리고 해외 원조 파트에서도 반드시 문제가 출제됩니다. 알겠죠? 자, 사회 정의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, 그리고 벤담, 마르크스, 노직, 롤스, 이 구조에서 출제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시민 불복종 파트에서는 드워킨, 소로, 롤스, 싱어 요 네 명에서 출제가 될 거고요. 지금까지는 소로하고 롤스밖에 출제가 안 됐어요. 그 다음에 해외 원조 파트에서는 자선이라고 말하는, 해외 원조 자선이라고 얘기하는 노직과 더불어서 어, 도덕적 의무라고 이야기하는 칸트, 그 다음에 음, 지금 이야기한 롤스, 그 다음에 베이츠, 그 다음에 싱어. 싱어는 공리주의지만 어, 해외 원조는 어, 세계 시민주의적 차원에서 이익평등 고려 원칙을 적용해야 된다. 인류애적 접근을 하죠. 그리고, 그리고 마땅히 해야 될 도덕적 의무라고 말합니다. 특히 싱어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하죠. 자기가 먹고 살만한데, 먹고 살만하다면 자기 소득의 일 퍼센트는 무조건 해외 원조를 위해서 기부를 해야 된다. 이런 이야기도 하죠. 싱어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반드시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롤스를 중심에 놓고 사회 정의, 시민불복종, 해외 원조를 정리를 해 주신다면 쉽게 요 세 문제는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롤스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